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우리 마지막 절까지 사십칠 절까지 읽을까요? 우리 사십이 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입시생과 자녀를 위해서 작정하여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더하여지고, 또 우리 비전센터 우리 학생들이 또 예배에 참석해서 함께 예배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처럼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라. 정말 칭송받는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우리 교회에서 성장하고 자라난 아이들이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칭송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칭찬과 명성과 존귀함을 얻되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복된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월요일이면 주님의 주일 나눴던 말씀을 우리가 되새기면서 함께 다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어, 오늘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 위하여 오셨던 자녀, 부모님들에게도 어, 주일의 말씀이 우리 자녀들을 향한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자녀들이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복된 기도 제목이 아니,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실상 이 말씀에 얽힌 그 이야기가 한 가지 있다고 한다면, 어, 사회주의가, 공산주의가 생겨났던 그 계기가 바로 이 말씀이라고 전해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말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교제하고 떡을 떼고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그 교제와 떡을 떼고 기도하는 그 모습이 사십사 절로부터 삼십삼 절로부터 시작하여서 정말 서로의 물건을 통용하고 자기의 것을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고, 여러분 이럴 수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바로 사회주의 공진, 공산주의가 아, 나오게 됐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기독교는 어, 성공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공산주의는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했겠는가? 여러분, 여기에는 분명한 차이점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시작하는 것처럼 사도들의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똑같은 것 같지만요. 어, 이거 아닌데. 똑같은 것 같지만요. 똑같은 것을 말하는 것 같지만요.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분명히 그 사상이 달라질 수 있음을 아셔야 됩니다. 사도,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실상 이 헬라어 원문을 보면요, 우리 성경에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실상 원문을 보면 굉장히 큰 의미가 담겨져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 아포스톨로스, 사도라고 하는 그 말을 복수형으로 사용을 하면서 디다케라는 말은 단수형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열두 명이 가르쳤지만 하나만 가르친 거예요. 그게 뭘까요? 바로 예수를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만 전하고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일들만을 가르친 거고요. 여기에 어떤 사상이나 어떤 해석도 그들은 담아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능력이 있는 것은 복음의 해석자에게 있는 게 아니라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에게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 어둔하다 할지라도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이유는 예수를 담아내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말이 번지르르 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사람들의 귀와 눈을 이목을 끈, 끄는 듯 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능력이 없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예수가 서려 있지 아니하면 결코 거기에는 능력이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캐도릭에서 나온 그 디다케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아주 오래된 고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열두 사도가 가르쳤던 디다케라고 하는 책이 이 캐도릭에서 번역이 돼서 나왔는데요. 제가 굉장히 이 사모함을 가지고 그 책을 샀어요. 아, 사도들의 가르침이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 딱 펴고요, 제가 얼마나 실망했는지 모릅니다. 왜 실망했는지 아세요? 그들의 해석이 없어요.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해석하거나 풀이한 것이 없어요. 그냥 예수님이 말한 그대로를 적어놓은 게 사도들의 디다케였어요. 내가 그거를 보고 한참을 생각한 것이, 아, 사도들의 능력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었는가. 다른 곳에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행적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있는 그대로 전해드린 거죠. 그러니 거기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요, 말씀 그대로를 순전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능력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다른 것을 가르치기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힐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만으로도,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냥 묵상하는 것만으로도 거기에는 엄청난 능력이 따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사도들의 디다케는요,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그냥 예수님이 말한 것을 그대로 말해주고 예수님이 행하였던 것을 그대로 그들에게 전하는 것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이론과 어떠한 학식도 담아내지 아니하고 정말 순전함으로 예수님에 대한 것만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기에 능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실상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실상해 있는 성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복음에 대해서 실상했다는 게 뭐겠습니까? 세상의 가치는 새로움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계속 새로운 것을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것에 눈길이 가고 손길이 가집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복음은 오래된 포도주와 같이 정말 우리에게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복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바로 거기에 힘이 있었고 거기에 능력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단에 빠지는 이유가 뭐예요? 다 새로운 가르침, 새로운 말씀에 혹해서 이단에 빠져서 곁길로 가는 신앙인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봅니까? 정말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 말씀 앞에 그들은 변화돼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며 자기의 것을 팔아서 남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 귀한 일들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분명한 이 사회주의와 차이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것은 우리의 가치를 이 땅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상 초대교회만큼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렸던 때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은 마치 지금 오실 것처럼, 마치 오늘 저녁에 오실 것처럼 신앙의 삶을 살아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 오늘 주님이 오신다고 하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그래도 대답 안 하시는 거는 아, 그래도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 오늘 저녁에 주님이 오신다고 그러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지금 주님이 오셔, 아니야 오늘 저녁에 주님 오셔, 이런 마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으랴? 내가 육신의 것을 심고 하늘의 것으로 거둔다라고 한다면 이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겠는가? 그러니 그들은 자신의 육신, 육신에 있는 모든 것들을 심어 하나님 나라 것으로 거두려고 하는 그 가치의 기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상 사회주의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이러한 이 사회주의를 만들어낸 것은 아니거든요. 가치의 차이입니다. 무엇이 정말 중요한 가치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가? 그러니 가치의 기준이 바뀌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과 믿는 사람이 다를 바가 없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 그 핫한 드라마 중에 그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들이, 워낙 저녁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경건해서 텔레비전 안 보시죠? 네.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젊은 청년들이 창업을 하는데 그 창업을 지원해주는, 후원해주는 그런 단, 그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의 이 리더가 아, 샌드박스라고 하는 곳을 만들어서 청년들이 와서 마음껏 창업의 기회를 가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곳이에요. 근데 그 창업주가 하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여느 사람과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을 갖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은 돈을 향해서 있습니다. 그런데 돈이 아닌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기대감에 샌드박스의 상징인 어린아이가 그네를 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 어린아이는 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정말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돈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돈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그 사람이 이 세상을 바꾸어내는 줄로 믿습니다. 그들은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파는 것 같지만 그러나 가난한 자들이 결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자기만이 아닌 모든 사람을 부욕케 하는 그 놀라운 삶을 살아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사람에게 가치를 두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그 가치를 따라갈 수 있는 그 삶이 정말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아이들에게 있어서의 그 가치, 어디에 가치를 두, 두게 할 것이냐. 우리 아이들에게 공부 가르칠 때마다 여러분들 뭐라고 가르칩니까? 너 그렇게 공부, 공부하면 너 대학 못 가, 대학 못 가면 너 취업 취직도 안 돼. 그러면 돈도 못 벌고 결혼도 못 하고 혼자 살아야 돼. 공부의 가치관을 돈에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사람에게 가치를 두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둘 수 있는 삶. 그래서 분명 이것이 다른 것은 그 가치를 하나님 나라에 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가치를 귀히 여겨주셔서 놀라운 것으로 거둘 수 있는 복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교회도 어떤 가치를 따를 것이냐? 오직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를 더 사회주의와 다른 것을 비교해 보라 라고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사랑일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들어온 사람들에게는요, 복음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정말 믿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복음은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그 사랑이 우리 심령 가운데 깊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사도들의 가르침 속에서 저는 확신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누구보다 풍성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풍성했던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고 나를 위한 유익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교회의 유익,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유익을 더 생각하고 바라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대천덕 신부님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사랑이 없으면 결코 기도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자기를, 기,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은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가 되는 거고요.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가 되는 것은요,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가 되는 거예요. 만약 나라의 민족을 사랑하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고, 교회를 사랑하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도는 사랑의 근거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초대교회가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기도했다. 바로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근거 되어서 정말 내 이웃을 사랑하며 이 민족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구속을 받은 그 백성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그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한 여러분 무엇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기를 희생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사랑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사랑한다면 내가 희생하게 되게 돼 있고, 내가 이 민족을 사랑하면 내가 희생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을 따라서 내 자신을 내어놓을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이 초대교회의 강한 힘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다른 겁니다. 초대교회가 달랐던 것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흉내낸다고 되겠습니까? 어쩌면 사회주의가 흉내내어 실패했듯, 어쩌면 많은 교회들이 흉내만 내고 실패의 모습을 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모양만 따라가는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 근간이 되는 모습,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에 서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서고, 그리고 정말 우리의 삶의 가치가 어디 있는가? 내가 왜 공부해야 되고, 왜 내가 일을 해야 되고, 왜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가? 그 가치를 어디에 두는가 하는 것. 그리고 정말 이것이 사랑에 근거한 것인가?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말씀 위에 또한 하늘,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오직 사랑의 마음을 따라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진정 어, 오늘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이 놀라운 모습, 교제하고, 여러분 사실 교제한다는 게 뭐예요? 마음과 마음을 열어놓지 않으면 교제가 됩니까? 요즘 아이들도 보세요. 집에 놀러 오면요, 같이 놀겠다고 집에 놀러 와가지고요, 각자 핸드폰 보고 놀잖아요. 서로가의 마음이 안 느껴져요. 우리 비전센터 아이들이 참 좋은 건 그거예요. 저녁 먹고 막 뛰놀잖아요. 같이 뛰놀잖아요. 저는 이게 참 좋아요. 오늘은 저녁 예배 오느라고 못 뛰어놀았다고 <laughs> 그러는데, 어, 여러분이요, 마음이 없으면 교제가 안 이루어지고요, 떡을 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가르침이, 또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인하여서 하늘의 가치를, 또한 나를 사랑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와 민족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모습, 바로 이것이 우리네 모습이 되어서 정말 아름다운 초대교회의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초대교회가 사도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였듯 하나님이여, 진정으로 우리의 삶에 교제와 떡과 기도하는 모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정말 예수님의 가르침 앞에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밤 기도할 때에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교회가, 이 민족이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